잦은 유해가스 누출로 인한 산업 현장의 인명사고와 환경 피해, 더 이상은 막아야 합니다. 이엠비는 차세대 TDLAS 기반 유해가스 검출 센서로 이 문제를 정확히 감지하고 예방합니다. 티디엘에이에스는 특정 파장의 빛 흡수를 통해 가스의 농도를 고정밀로 분석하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십 미터 거리에서 비접촉 방식으로 일 피피엠 미터의 초고감도로 유해가스를 감지합니다. 로봇에 장착해 사람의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서도 실시간 탐지가 가능합니다. 국산 기술로 가격 경쟁력은 물론 검출 속도는 세계 최고 수준, 최대 이만 헤르츠, 반복 측정까지. 정유, 화학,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안전을 위한 핵심 센서로 활용됩니다. 이엠비의 유해가스 센서와 함께 보다 안전하고 스마트한 산업 환경을 만드세요.